10년 전 헤어진 첫사랑을 찾아 헤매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
아주머니, 혹시 이 동네에 소희라는 분 아세요? 나이가 한 28 정도 될 텐데 키는 이 정도 되고요.
그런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데요. 잘 모르겠어요.
아, 네, 번거롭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.
사장님, 이게 벌써 10번째 동네입니다. 해도 거의 지는데요. 오늘은 그만 돌아가시고 내일 다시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요?
갑시다.
소희야, 방금 서울에서 온 것 같은 사람들이 너를 찾아왔었어. 혹시 너 남동생 빚 때문에 온 건가 싶어서 모른다고 했어.
어떻게 생긴 사람들이었어요?
남자는 너보다 한 뼘 정도 크고 젊은데 진짜 잘생겼더라. 아, 그리고 그 남자가 목에 청옥 목걸이를 하고 있던데 내가 차고 있는 거랑 똑같더라고.
아줌마, 진짜요? 정말 똑같았어요?
똑똑히 봤지? 완전 똑같더라니까.
혹시 그 사람인가?
어, 아는 사람이야?
네, 아줌마, 저 서울에 올라가 봐야겠어요.
어, 그래. 서울 가서 넓은 세상 구경하고 와. 그래, 벌써 28인데 여기서 그냥 시집 가면 아깝지. 어서 가봐.
그럼 잘 계세요.
조심해서 가.
그렇게 소희는 10년 만에 첫사랑을 찾아 서울로 향했습니다.
창수야, 우리 정말 다시 만날 수 있을까?
연인을 찾는 한 여자와 한 남자, 그들은 혹시 서로 찾는 사람은 아닐까요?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